나는 뒤지기 싫으면.
아, 왜요? 아, 지랄하지 마세요. 언제까지, 진짜 언제까지 대체. 내가 탐색범위 존나 써볼게. 이거 지도해가지고 토템 존나 깨. 아, 몽구야? 아, 씨발. No! No! 안 돼요. 아, 씨발. 하필 나도 몽구가 나왔어. 왕감? 내가 또? 아, 씨발. 이제 한 개 돌렸다고? 에반데? 개삽 에바임 이거 니네. 터널링 할 거 아니야 이거. 나를 안 따라와? 그러면 나의 개꿀이지.
근데 이거 올 텐데? 이걸 없애놔야 돼. 만두를 처먹는 게 아니에요. 저 새끼라면 충분히 한 방을 들고 올 수 있다고. 아, 이 새끼 지풀할라 그래. 아이고. 아, 제발 뽑지 말라고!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짜증나. 아니. 이래서 뽑는 애들이 마음에 안 들어요. 다 잘해놓고서 왜. 마음에 안 들게 정말. 근데 나는 차라리 기권 저거 할 거면은 그냥 이렇게 애들이 그냥 사라졌으면 좋겠어. 옛날처럼. 옛날처럼 내가 사라져 볼게. 야, 야, 야. 사라지고 나서 애들 뽑고 나서 그냥 몇 분 동안 큐 못 잡는 게 낫지. 안 그래? 덧구 아니면 중구다 이거. 피그도 그렇고. 덧구네. 내가 말했죠? 덧구 아니면 중구라고. 일로 와. 힐 받고 싶으면. 너 나 보이잖아. 미친놈 아니야 얘. 야!
미친 새끼가? 야, 저기 더 밟았다, 누구. 쟤 잡아야 될 거다. 나한테 오지 마라. 난 힐 좀 한다. 토템 하나 남았어. 살짝 뭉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걔 하나. 짝집 봤어? 짝집 덧해놓은 거 봄? 씨발 새끼. 나 깜짝 놀랐네. 이거 하면 토템 끝이야. 토템 정화 다 했어. 아마도? 맞을걸? 남았어? 쟤 진짜 안 보이게 깔았다 이거. 그렇지 않냐? 저 싸가지 없는 새끼? 응? 너 여기서 나 쫓아오잖아? 너 저거 다 돌아간다. 내가 단언컨대 나 쫓아오면 돌아감. 너 한 방도 지금 활성화 안 될걸? 왠 줄 알아? 토템 다 깜. 한 방 없자. 너 없어. 안 없어. 너 막 이제 헤헤 나 한 방 돌아감. 이지랄 너 기대 못해. 너 내가 토템 다 깠어. 헤헤 한 방. 이지랄 하다가 너 안 해니까. 야, 나 살리지 말고 문부터 열어줄래? 문부터. 그래, 그래. 비토리오 똑똑. 문 머리 없어? 생각 없어? 문부터 열어야지. 대가리 옷이 삐꾸야? 어, 문 열어. 없다. 랄랄랄라. 힐해준다고, 씨발년아, 힐. 나와 힐해준다고. 이 고집 보소? 고집. 힐해준다니까? 야. 야.
벗 까는 거 봐. 자, 과연 퍽이 어떤 거였을지 한번 볼까요? 한 방이 없었어요. 원감이 있었고. 아, 오라 드러나는 거야? 아, 속아. 아, 개쓸데기 없는 퍽을 들고 오는 어이없는 폴. 징. 난 까야 해, 이걸. 불멸은 없는 것 같고. 왜? 아, 네메시스구나. 이러지 마세요! 왜 이래? 아, 느려지는 거 족같네. 나 여기서 계속 논다? 깨야지, 이 새끼야. 헐. 아, 씨발. 내 지도는 안 돼, 임마! 아, 산발악으로 너무 좋고.
안 돼. 아, 이 새끼 때문에. 내 지도, 내 사랑스러운 지도가 나야? 얘는 왜 이러냐? 안 되지, 이놈아. 왜 그래, 나한테? 나 그럼 저리 갈 거야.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만하세요. 아니, 저한테 왜 이러세요, 진짜? 지금, 진짜 토템 찾아야 되는데 토템도 못 찾아 짜나 죽겠구만. 발전기도 못 잡아서 못 만졌어요, 저 지금. 개슬프구만, 지금, 진짜. 울 것 같아요, 지금. 저 울릴 거예요? 뛰어오는 거 봐, 저거. 안 맞아줄 거야, 씨발놈아. 아, 진짜 미친 새끼. 개 싫어. 아, 진짜 개 힘드네, 진짜. 나만 쫓아. 프랭클린 씨발년아. 진짜 나쁜 새끼, 진짜. 나 진짜 너무 속상해요, 님들. 응? 씨발, 카운터 맵이다. 내가 너무 잘 보이고. 안전하게 구출하기요. 루인 없고. 만두도 먹어주고. 아, 씨발. 너 치추 있지? 개새끼야. 새끼 치추 있습니다. 분명합니다. 치추 있다에 제 손모가지를 걸겠어요!
과충전 있다, 씨발. 과충전을 발라놓고 가신 우리 형님. 저 말퍽이었으면 씨발 걸렸다. 안 되지, 개새끼야. 삑삑 널어 죽을. 아, 나 걸림? 아, 씨발. 왜 제가 find your rat인데요. 저 쥐 아니에요? 범위 존나 넓네. 대박임. 우와, 무슨 공중에 떠 있는데도 씨발 지랄을 당함. 이게 왜 물죠? 아, 이건 좀 에바다. 이게 왜 당해? 하... 아주 발전기 하나도 못 돌린 게 조금 그렇다잉? 아, 이게 왜요? 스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씨발.
에이 씨발.
Fine.
휘휘 휘휘. 아, 꼈다 씨발. 에이 씨발. 새끼 씨발 심슨처럼 생겨가지고 씨. 휘파람은 쌍년아 귀신 부를 때나 쓰는 거고 씨발년아. 간다. 해주지 않으련? 야 이거 씨발 이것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인다. Thank you, God bless you, bitch. 반 돌렸는데 씨발. 죽여야지 뭐 그냥. 죽어 그냥. 죽으셈. 안녕하다. 내가 너를 그거 해줄 그 정신이 아니야 인마. 병신. 근육 손상 때문에 느려지는구나. 에이 씨발. 이러면 나 그거야? 나 너 싫어. 야야야야 걔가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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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가 나보다 커.
You'll be feeding the weeds soon enough, dear.
야, 걔가 나보다 커! 드래곤의 소나기. 아. 깜상해. 아, 과충전 봐봐. 과충전이잖아. 10초 있다 이제 손모가지를 걸겠어요. 네, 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 이쯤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가시고 바이, 안녕. 뿅.
Going down. I've been feeling like I'm going down. I don't know why, but I feel empty. Staring at you, but you're looking down. Yeah. Coming through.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